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쉬라이너즈 아동 오픈 최종일 김주형이 20언더파 마지막 그 파3 17번 홀에서 버디를 노렸는데 놓쳤습니다. 그러나 현재 5명의 두타 앞서기 때문에 작년에 이어 쉬라이너즈 아동 오픈을 2연승하는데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 김주형이 지금 만 22살이거든요. 작년에 21살이었으니까 그렇게 젊은 나이에, 어린 나이에 PGA 투어 대회를 2년 연속 우승하는 것은 거의 처음이 아닌가 합니다. 그러니까 그럴 정도로 어쩌면 그 타이거 우즈도 김주형 나이 때 같은 대회에서 2연승한 그런 경우는 없었습니다. 예, 그렇다면 이제 만 22살인 한국의 김주형이 아직 그 타이거 우즈의 메이저 15승에는 뭐 꿈도 꿀 수 없지만 그의 미래는 거의 보장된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 PGA 투어 라디오 해설자들이 말하는 것을 보면 그 김주형의 그 티볼, 티샷은 좀 짧아서 항상 그 이제 미들 아이언과 롱 아이언을 이제 승부를 하는데, 뭐 김주형 키가 지금 파퍼트가 나오는데 아무래도 좀 그 한국인으로서 큰 키가 아니기 때문에 장타, 그러니까 그 드라이브 샷을 늘리는 것은 좀 어려워 보입니다. 그렇다면 결국은 현재 그 자신의 장점인 롱아이언과 그런 그 샷으로 승부를 해야 되는데 잘 하기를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 18번 홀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참 자랑스럽네요. 제가 지금 이 유튜브로 PGA 투어를 이렇게 이제 해설하는 것이 거의 뭐 한 2년 된 것 같습니다. 제가 2020년 코로나가 시작하면서 이제 좀 몇 번 보였었는데, 오늘 그 김주형이 이렇게 라스베가스에서의 그 쉬라이너즈 아동 오픈 최종일에 선전을 해서 아주 기쁩니다.
Left side can be pretty intimidating from the fairway. It looks like your water's 2 feet left
이제 그 전반적으로 전경을 보여주고 있네요.
The 18th hole at TPC Sonoma today is playing 469 yards, which is 25 yards longer than the official
이제 그 마지막 홀 티샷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50 yards off
원래 그 이전에 그 쉬라이너즈 아동 오픈 대회 이름은 쉬라이너즈 아동병원
just over 330 feet of water
오픈이었습니다. 근데 거기서 이제 그 병원이란 말은 빼고 쉬라이너즈 아동 오픈으로 좀 줄여서 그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홀 469야드 18번 홀 티샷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By the fairway.
예, 뭐 투타 앞서니까 우승에는 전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Swing with the driver. Lately, he loves it. Peels it off the left side of the fairway as it takes a hop up to the right center. And that is icing. 159 mile an hour ball speed, carries it about 280 yards, releases it with a 300
이 그 네바다주의 라스베가스는 사실 사막이라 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그 페어웨이 옆에 그 러프 지역은 거의 다 그냥 모래입니다. 사막이죠.
Swing a draw off the right edge.
티샷
Likes this one as well as it's turning over off the center. So
거의 한 280야드. 예. 그러니까 뭐 지금 그 PGA 투어에서 장타자인 그 LIV 골프로 간 브라이슨 디샴보나 더스틴 존슨은 거의 한 200, 330야드, 340야드까지, 340야드까지 치는데 뭐 거기에 비하면 짧지만 그러나 뭐 김주형 괜찮습니다. 지금 이 친구는 아마 캐나다 친구죠. 아담 하드윈 18언더 지금 공동 2위에 가 있는데 지금 이 홀에서 뭐 버디를 잡아도 결국 19언더 김주형이 파만 해도 뭐 김주형의 2연승에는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아, 지금 자랑스럽게 걸어가고 있는데 참 보기가 좋습니다. 지금 한국은 그 오늘이 2023년 10월 오늘이 16일이죠. 월요일 아침인데 이번 주 아주 즐거운 마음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오늘 참 어쩌면 좀 아까웠던 게 이경훈이 사실은 그 가장 쉬운 13, 14, 15, 16 그 네 홀에서 13, 14, 15번 그 세 홀 뭐 거의 그 버디를 넣을 수 있었는데 그것이 다 들어가지 않으면서 좀 우승을 못한 게 김주형과 그 1, 2위를 다투지 못한 게 좀 많이 아쉽습니다.
See what we do at ShrinersChildren's.org. Shriners Children's, commit to meaningful care and
이것은 그 오늘의 최종, 요건 작년 대회를 보여주고 있군요. 그 김주형이
Following a 2-week hiatus, our coverage of the
그 패트릭 캔트레이한테 이어가지고 패트릭 캔트레이가 아마 물러보냈죠. 그래서 그 김주형이 이렇게 그냥 파로만도 그 PGA 투어 2승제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And you can always listen.
김주형의 그 초대 우승은 작년 8월에 윈드햄 선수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쉬라이너즈 칠드런즈 오픈, 쉬라이너즈 아동병원에서 아동 오픈에서 그 PGA 투어 2승제를 하면서
Tom Kim, a two-shot lead, center of the fairway, 18th hole.
아주
Final round of the Shriners
그 골프계의 혜성처럼 등장했죠. 그래서 이제는 거의 뭐 타이거 우즈의 그 20대 초반과 비교될 정도로 많이 컸습니다. 세계 랭킹도 지금 한국 선수가 가장 높죠.
Better, and the player who ends
OWGR에서 18위인가 그러니까 그래서 아주 대단한 성적입니다.
family-focused charity
그 지금 저 뒤에는 이제 그 PGA 투어 라디오에서 영어로 지금 그 중계를 하고 있는데, 뭐 저는 사실은 이제 좀 평생 영어만 해서 그런지 그 뭐 한국 해설자들의 그 해설은 듣지가 않습니다. 아나운서 저는 주로 영어로만 듣는데 꼭 그 자랑은 아니지만 그 사람들 해설이 조금 더 좀 더 정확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더 재밌게 하고 이제 김주형이 마지막 홀 세컨 샷을 하기 위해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20 언더. 그래서 결국 그 PGA 투어 바이런 넬슨 2승자인 그 이경훈이 결국 top 10에 그치는 게 참 오늘 많이 아쉽습니다. 오늘 그 세월에서 뭐 버디를 13, 14, 15번 홀을 넣었으면 20 언더로 지금 김주형과 똑같은 그 20 언더 파가 되었을 텐데 17 언더 파로 끝났습니다.
Not enough, I don't think. Lands in the heart of the green, and that is safely executed. That's that number. I mean, they were not going to go all the way back.
지금 라디오에서는 이제 김주형의 second shot이 그린에 잘 올라갔다고. PGA 투어 라디오는 사실 이 화면보다가 약 한 1분 내지 2분 정도 이렇게 빨리 그 결과를 얘기해 줍니다. 왜냐하면 이제 TV 화면은 지금 여기가 이제 그 JTBC 골프인데,
Here's the number for Adam Hadwin, and he's thinking make.
오, 여기 화면이 좀 다르게 나왔네요.
Got stuck a little bit in the bottom. That ball comes out to the right. Trying to get it all back in off the slope, and it will hit the slope, but with some backspin.
예, 이제 김주형의 그 아까 말씀드린 이제 마지막 홀 second shot입니다. 그린에 뭐 그냥 잘 올렸다 그러니까 우승에는 아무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20 언더파.
Resume from the Shriners Children's Open with his two-shot lead with one to go. I mentioned
그 햇빛 때문에 잘 보이진 않은데,
the youngest three-time winner
오, 예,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동 2위는 콜과 포스턴, 하드윈, 노렌, 펜드리스 이렇게 5명이네요. 그 이제
defend the title,
아담 하드윈, 이 캐나다 선수가 지금 second shot 하는데, 버디를 잡으면 147야드 second shot인데 이거 잘 붙여서 버디 잡으면 이제 단독 2위가 되고, 그렇지 않으면 공동 2위 5명 중에 들어가겠습니다.
place where they won.
뭐 치는 거 보니까 별로 잘 친 것 같지가 못하네요. 오히려 오, 그래도 김주형의 퍼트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Birdie record as well this week. Tom Kim setting
예, 참 그 뭐 상금이 우승 상금 한 20억 가까이 되니까 아주 짭짤하죠. 세금하고 또 캐디한테 주는 한 10% 빼야 되니까.
Well, Adam Waterman, maybe you saw had similar putts
예, 이제 김주형의 그 마지막 퍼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참 보기 좋네요. 22살의 한국 선수가 PGA 투어에서 한 대회 2연승, 첫 기록입니다. 아주 자랑스럽죠. 참 5천만 대한민국이 낳은 최고의 골퍼입니다. 2009년 타이거 우즈를 깨고 PGA 투어를, PGA 선수권을 우승하면서 아시아인 최초로 메이저를 이겼던 그 양용은의 그 뒤를 이어서 김주형이 이런 일반 대회는 물론 앞으로 마스터즈, PGA 선수권, US 오픈, 디 오픈, 영국 오픈 그 네 메이저 대회까지 이기면서 제가 희망하는 것은 김주형이 앞으로 한 20년 동안, 그러니까 2042년까지 20년 동안 타이거 우즈의 메이저 15승을 넘는, 그리고 잭 니클라우스 불멸의 그 골퍼죠. 18승을 넘는 메이저 19승을 얻는 것입니다. 지금 아담 하드맨의 이 굽어지는 퍼트는 들어가면서 19언더 단독 2위. 상금도 상당히 차이가 나죠. 그래서 이제 단독 2위로 끝냈습니다. 아담 하드윈은 5번과 특히 가장 쉬운 파5 16번을 해서 보기를 한 것이 아주 치명적입니다. 예, 김주형의 우승 퍼트입니다. 캐디와 포옹을 하고 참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예, 예, 참 대단합니다. 예, 그럼 이제 어떻게 지금 이제 JTBC에서는 챔피언 퍼트를 보여주고 아마 그 하이라이트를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까지 한번 볼까요? 그 한국이 낳은 최고의 골프는 남자, 물론 여자는 이제 박세리지만 남자는 PGA 투어 8승을 한 최경주가 있지만 예, 이제 스코어가 나왔습니다. 김주형이 1위고 이경훈은 공동 7위. 그래도 top 10에 든 것은 잘했습니다. 참 이경훈이 제일 아깝네요. 그 최소한도 뭐 우승은 아니더라도 공동 3위로 마칠 수가 있었는데, 그럼 top 5니까 참 좋았는데, top 10은 김주형, 아담 하드윈, 에릭 콜, JT 포스턴, 알렉스 노렌, 테일러 펜드리스, 캠 데이비스, 이경훈, 보 호슬러, 채슨 헤드리 이렇게 10명입니다. 이제 이 화면에서 아마 하이라이트를 보여주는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지금 이 top 10에 미국이 4명, 한국이 2명, 캐나다가 2명, 호주 1명, 스웨덴 1명 그렇습니다. 예, 말씀드렸듯이 그 애덤 하드윈은 오늘 4언더 67타인데 버디를 6개 잡았지만 보기도 2개 하면서 좀 그 끌어올리지를 못했습니다. 7, 9, 12, 15, 18번 홀에서 버디, 그 다음에 5, 16번 홀에서 보기, 이렇게 4언더 67타를 쳤습니다. 그래서 나흘 동안 67, 68, 63, 67 19언더파인데 무빙 데이인 토요일에 잘 쳤고요. 여기 지금 우승한 김주형은 오늘 5, 6번 홀에서 연속 보기를 했지만 1, 3, 9, 12, 13, 15 이렇게 6홀에서 버디를 잡으며 7홀이죠. 5언더 66타. 그래서 첫날 68, 둘째 날 68, 그리고 이제 어제 무빙 데이에 아주 뭐 9언더 62타를 치면서 그 우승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합계 20언더파로 두 타차, 한 타차 우승이죠. 예. 아담 하드윈이 마지막 홀에서 이제 그 아주 심한 훅 버디를 잡으면서 간격은 한 타차니까 뭐 그건 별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참 대단합니다. 예.
Johnson Wagner, and you heard it right there.
그리고 이경훈이 이제 여기 나오는데 첫 두 홀, 첫 세 홀이죠. 1, 2, 3번에서 1, 3번에서 보기를 하면서 아주 좀 많이 안 좋았습니다. 근데 이제 4, 7, 8, 9, 12번까지 버디를 5개 잡으면서 이제 3언더가 됐는데, 사실 그 이경훈은 그 13, 14, 15, 16 이 네 홀에서 버디를 다 잡았으면 그 21언더 우승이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경훈은 그 상위권 선수 중에서는 가장 쉬운 네 홀, 13, 14, 15홀, 16번 홀에서 가장 버디를 많이 잡은 3일 동안 토요일까지 그랬는데 역시 마지막 날에는 좀 영 하나도 듣지가 못했습니다. 그래서 뭐 참 아쉽네요. 그러나 그 이경훈이 이제 top 10에 들고 뭐 특히 이제 같은 한국 선수인 김주형이 이제 우승하면서 뭐 우리 보는 입장에서는 뭐 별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공동 3위에 들어간 이제 그 아담 하드윈이 외에 또 다른 캐나다 선수인 테일러 펜드리스. 오늘 아담 하드윈과 같은 4언더 1, 2, 6, 5번 홀 4홀에서 버디를 잡고 67타 쳤습니다. 그래서 첫날 69, 둘째 날 65, 셋째 날 65, 그리고 마지막 날 67, 18언더인데, 펜드리스는 사실 그 쉬운 9번이나 16번 홀에서 버디를 못 잡은 것이 아주 그 우승에 걸림돌이 됐습니다. 거기를 잡았으면 우리 김주형이도 좀 많이 신경이 쓰였을 것 같습니다. 펜드리스가 오늘 예, 마지막 홀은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penultimate 그 팀으로 나갔고요. 그 다음에 미국의 이제 에릭 콜은 오늘 제일 잘 쳤습니다. 9언더 62타, 보기 없이 9개 버디, 1, 5, 7, 9, 10, 11, 13, 14, 17번 이렇게 9개 버디를 잡았는데, 에릭 콜도 15, 16, 특히 파5 16번 홀에서 파에 그친 것이 굉장히 아쉬울 것 같습니다. 그러나 뭐 코스 레코드 타인 62타 92 9언더를 쳤으니까 잘한 거죠. 에릭 콜이. 코스는 그 TPC 서머린 파 71 코스입니다. 근데 이제 그 TPC는 뭐 약자인가 하면 그 프로 선수들이 칠 수 있도록 만든 그 비교적 길게 만들고 어렵게 만든 코스를 말하는데 Tournament Players Course의 약자입니다. TPC, Tournament Players Course. 그래서 그게 약자 보통 TPC. 미국에서 주로 이제 PGA 투어 측에서 만든 코스죠. 제가 보기엔 상당히 많은, 한 10개 정도 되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꾸준한 스웨덴의 알렉스 노렌, 오늘 6언더 65타를 쳤는데 보기는 4번 홀에서 했고, 그러나 버디를 3, 5, 7, 8, 9, 10, 13, 16, 7개를 잡으면서 6언더를 끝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첫날 68, 둘째 날 65, 셋째 날 68, 그리고 마지막 날 65타 오늘. 그래서 68, 65, 68, 65. 아주 번호 보기 좋네요. 18언더로 공동 3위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한국에서 이렇게 표기를 그 라스베이거스라고 하는데, 사실은 이제 라스하고 그 베이거스는 떨어져야 됩니다. 이게 그 스페인어니까. 근데 우리는 이제 붙이죠. 예를 들면 이제 뉴질랜드도 우리는 그냥 뉴질랜드하고 이렇게 네 개를 다 붙이는데 원래는 뉴하고 질랜드죠. 그다음에 이제 다시 공동 3위 한 그 JT 포스턴. 이 선수가 원래 그 첫날 9언더를 치면서 완전히 단독 선두였습니다. 첫날 9언더 쳤죠. 63안타. 9언더인가요? 8언더 쳤군요. 예. 이제 여기 이제 현지 뭐 전화 연결해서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모양인데, 예, 참 그 한국이 나온, 아까 잠깐 얘기를 하다가 중단했는데, 한국이 나온 최고의 골프는 이제 최경주 PGA 8승을 했죠. 그러나 가장 그 중요한 그 메이저를 이긴, 더군다나 타이거 우즈를 깬 양용은이 사실 한국인 골프로서는 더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전 세계. 그러니까 Y양 또는 예양 뭐 이렇게 가장 많이 알려졌죠. 특히 그 양용은과 최경주의 차이는 이제 최경주는 이제 2000년부터 99년에 그 PGA 투어 그 qualifying 토너먼트를 이제 이기면서 선수를 생활을 시작했는데, 뭐 그때 이제 2000년부터 타이거 우즈가 원체 이제 유명해졌으니까 뭐 메이저를 그냥 휩쓸어 보니까요. 그러니까 최경주는 그 기본적으로 그 타이거 우즈에 대한 그 경외감, 그 어렵다, 이렇게 이제 우리말로 이제 꿀리는 게 그 기본적으로 깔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양용은은 2006년 그 샹하이에서의 그 물론 같이 라운드를 하지는 않았지만 그때 그 타이거 우즈가 참가한 대회에서 두 타 차로 이제 이겼거든요. 그러니까 뭐 양용은은 사실 타이거 우즈하고 뭐 별로 라운드 해본 적도 없고, 그래서 뭐 그래 뭐 지도 똑같이 골프 치는 거 아니야? 무슨 별로 이제 겁이 없었죠. 그래서 2009년 그 PGA 선수권 메이저 2009년 8월에 메이저 그 최종전에서 마지막 날 사실 뭐 자기는 아무 부담 없다. 뭐 타이거 우즈는 이미 그때 메이저 14승자였고 2008년 US 오픈을 이기면서 14승자였고 해서 뭐 자기는 뭐 져도 그만 이겨도 그만, 그러니까 뭐 아주 그냥 마음 편하게 별로 겁먹지 않고 이제 양용은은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그러다가 비교적 짧은 이제 그 파4 14번 홀에서 타이거 우즈가 티샷이 벙커로 들어가 자기는 이제 그 양용은은 아무래도 거리가 짧으니까 그 그린 옆에 그 프린지로 가는데 거기서 chip-in 이글을 하면서 한타차 밀리다가 한타차로 앞서면서, 그리고 마지막 잘 아시겠지만 파4 18번 홀에서 그 7번 우드였죠. 거기서 210야드를 아주 그냥 그림같이 붙이면서 호랑이의 코를 갖다가 완전히 납작하게 만들었죠. 지금 이제 타이거 우즈 김주형과 현지 전화 연결하는데, 김주형이 2024년 4개 메이저에서 뭐 하나만 일단 첫 메이저를 잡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타이거 우즈가 1997년에 마스터즈를 우승했을 때가 만 21살이었거든요. 그 지금 김주형이 이제 내년이면 2024년이니까 그때 이제 23살 되는 만 23살, 그러니까 타이거 우즈가 3살, 2살이 더 많아진데, 비록 2년 늦게 시작하더라도 메이저를 일단 내년 4개 대회 중에서 하나를 먼저 잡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이제 비록 21살에 메이저 첫 승을 한 타이거 우즈보다가 2살이 느리지만 23살이 되니까 이제 금년이 지금 22살이니까요. 그러나 뭐죠? 앞으로의 그 퓨처, 그러니까 미래는 무궁무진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그 김주형은 잘한 것이 작년 그 5월에 런던에서의 그 LIV 골프 첫 대회, 그 LIV 초청 런던에서 그거를 이제 그레그 노만이 그걸 초청을 거절하고 합류하지 않는 것이 어쩌면 훨씬 더 김주형으로 봐서는 아주 잘한 선택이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작년에 이제 그 PGA 투어 2승 윈댐과 쉬라이너즈 아동 오픈에 2승을 하면서 나이키의 그 5년 계약에 1,000만 불이니까 약 한 130억, 150억이죠. 를 받은 게 아주 큰 그 본인의 그 경제적으로 아주 큰 이제 안정감이 되고 그 좋은 계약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럼 오늘 그 김주형이 2연승 한 쉬라이너즈 아동 오픈 그 해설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Right down the middle, really impressive way.